안녕하세요. 조은부동산 땅선생입니다. 15분 전에 사무실에 있을 때는 비가 없었는데 현장에 오니까 갑자기 또 소낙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계속되는 소낙비로 인해 가지고 피해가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태풍이 올라온다 하니까 조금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아무튼 우리 모두 준비를 잘 해가지고 더 이상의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갑자기 내리는 비로 인해 가지고 혹시 영상을 촬영하는 데 있어서 빗소리가 같이 녹음이 될 듯 합니다. 조금 소음으로 들리면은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현장까지 왔는데 그래도 촬영은 하고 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남 창녕군 길곡면에 있는 토지입니다. 현재 지목은 전이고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으로서 약 20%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마을가의 산자락 밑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올라앉은 토지라서 전망도 좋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우리 토지 뒤에 묘지가 하나 있는 게 단점입니다. 그럼 진입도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도로는 토지 가까이까지 큰 차량도 진입이 가능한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약 20m 정도 걸어 들어가면 오늘 소개하는 창녕 땅 126평이 나옵니다. 지금 도로 위에 높은 석축 보이죠? 요 석축 위에 땅이 오늘 소개할 매물입니다. 참고로 마을 주택하고도 얼마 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수도 인입도 용이할 듯 합니다. 도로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석축이 잘 되어 있죠. 이 반듯한 석축이 경계 지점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풀이 많이 나서 경계가 뚜렷하지 않습니다. 위성사진으로 토지 모양을 잠시 한번 보고 나서 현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진입도로는 토지 옆으로 해가지고 산 중턱까지 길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126평이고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이라서 20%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토지 뒤편에 묘가 있어서 단점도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동남향 쪽으로 앞이 훤하게 트여가지고 전망이 멋진 장점도 갖고 있는 토지입니다. 이제는 토지 맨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맨 안쪽인데요. 토지 끝 지점들이죠. 전체적인 경계 지점들은 석축으로 인해 가지고 반듯하게 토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맨 안쪽에 있는 경계 지점입니다. 산 쪽이죠. 산 쪽에도 보면 석축이 이렇게 반듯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재 밭 위에 잡풀이 많이 나서 토지 모양은 잘 나타나진 않지만은 포크레인으로 한 번만 싹 긁어버리면은 뚜렷하게 토지 형태는 잘 나타납니다. 단순한 잡풀이기 때문에 작업하기는 아주 편리합니다. 전혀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126평이고 현재 지목은 전입니다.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이라서 만약에 건축을 하면은 20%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관리사 농막 하나 설치하고서 주말농장용 텃밭으로 사용하면은 좋을 듯 합니다. 마산 창원에서는 한 40분 정도, 부산 김해에서는 국도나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1시간에서 1시간 10분 정도면은 본 매물까지 도착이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은 4,800만원입니다. 주인분이 개인 사정이 생겨가지고 손해를 보면서 매매를 하는 땅입니다. 비가 오는 관계로 촬영이 조금 미흡하다든지 빗소리가 소음으로 들렸다면은 양해해 주십시오. 아직도 장마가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하니까 대비를 잘 해가지고 더 이상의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토지 모양이 뚜렷하지 않은 관계로 위성사진을 다시 한번 보면서 종료하겠습니다. 오늘도 하시는 일 잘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